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지난 봄 wishlist 영상 있잖아. wishlist에 담아놨던 것 중에서 구매를 한 게 있어서 가져왔어요. 되게 빠른 선택이었다, 그치?
그러게? 뭐 샀어?
나는 가방을 하나 샀는데 조금 달라. 가져와 볼게.
응.
루이비통 빠삐용 사고 싶다고 했던 거 기억나?
어.
원통 쉐입의 가방이 너무 사고 싶은 거야.
응.
근데 빠삐용이 단종이고 사이트 올라와 있는 거 봐도 가격이 엄청 천차만별이거든?
응.
빈티지 제품이니까?
응.
파페치 같은 데서는 막 백칠십만 원까지 올라와 있어서 너무 부담스러운 가격이었어.
응.
아, wishlist에 있지만 진짜 저렴하지 않은 이상 사진 않겠다 생각했는데 이걸 빈티지로 발견해서 짠!
응. 아, 오,
빠삐용하고 똑같은 쉐입인데 버버리를 샀어.
귀엽다.
버버리 원통백.
어, 근데 되게 컨디션이 엄청 좋네?
그치? 완전 빠삐용 스트 아니야?
응. 거의 새 거 같아.
네. 응. 내가 딱 원했던 쉐입의 원통백을 어쩌다가 우연히 찾게 돼서 구매했어요. 나 진짜 오랜만에 가방 사.
음, 많이 들어가고 좋겠다.
응. 티셔츠에 입으면 어깨로도 걸쳐지는 길이야.
음,
왠지 봄이니까 버버리 봄 옷에 잘 어울릴 것 같더라고. 안에를 한번 보면은 지금 내가 빵빵하게 채워왔는데 한번 빼볼까?
음.
이거 뺄 때 쾌감 알지? 짠! 우와, 안에 컨디션 되게 좋네?
그니까.
엄청 잘 골랐어.
겉에도 근데 엄청 괜찮은데?
응. 어때? 잘 산 것 같아?
음,
루이비통 아니어도 되잖아?
잘 어울리는 것 같아.
응.
이런 원통 가방.
wishlist에 사실 담아놓는 상품들을 찐만 해놓고 하위 버전의 그런 것들을 나는 사는 경우가 좀 많은 것 같아.
음,
저번에 말했던 올라 존슨이 망고가 된 그런 것도 그렇고, 내가 빈티지 백 많이 사잖아, 언니.
음, 음.
버버리 빈티지가 나의 첫 명품백이었어.
아,
내가 일본에 살 때 이천십삼 년인가? 학생 때 돈이 없잖아. 일본에서 좀 빈티지에 눈을 떴을 때 버버리 빈티지 백을 처음 명품백으로 샀던 기억이 있는데 이 가방을 보니까 그런 생각이 나서 기분이 좋네. 올 봄에 잘 들고 다녀보려고 합니다.
나는 제 wishlist에 있었던 게 아닌데, 어, 너무, 너무 웃기지?
아, 내 wishlist에 있던 거야? 어? 근데 언니 생각해보니까 일 년 전에 했을 때도 내가 샤넬 십구 백 사고 싶다고 했었는데 언니가 또 바로 샤넬 십구 백을 산 거예요.
아, 맞아. 어, 생각하지 못했던 게 약간 보다가 사게 된?
이런 게 있으면은 어 우리가 그리고 wishlist가 별로 안 겹쳐.
음, 맞아, 맞아. 근데 보통 그 자기 취향이 있으니까 저는 제가 좋아하는 것만 많이 보잖아요.
응, 맞아.
근데 이렇게 남의 wishlist를 보면은, 어, 내가 보지 않았는데 괜찮은데?
응.
이런 것들이 생기는 것 같아요, 확실히.
안 좋은 것 같다, 그치?
안 좋아, 안 좋아. 얘는 사실 너가 말했을 때 어, 되게 예쁘다라고 생각은 했는데 매장 가서 실제로 보니까 실물이 또 되게 귀엽고 괜찮은 것 같아서 샀어.
응.
짠.
완전 뭔지 알겠다.
이거 하나밖에 없었잖아. <laughs> 그치, 우리 얘기한 거.
어.
미우미우. 아, 제가 또 미우미우의 지옥에 빠진 것 같아요.
아, 근데 이거 플랫 샀네, 언니?
네.
음.
나는 근데 플랫을 좋아하잖아. 평소에도 플랫을 많이 신고.
어.
제가 둘 다 신어봤는데 이 플랫이 착화감이 너무너무 괜찮더라고요.
어, 되게 말랑말랑하다.
이게, 이게 완전 그냥 청진이야. 그래서 패브릭으로 된 슈즈여가지고 엄청 가볍고
응. 어, 이거 가죽이 아예 덧대어져 있지가 않네?
음, 너무나 사랑스럽죠?
이 로고가 보이는 게 너무 예뻐.
어. 이 진주가 너무 딱 봤는데 실제로 보니까 이 색감이 너무너무 사랑스러운 거야.
그리고 우리가 일 년 전에 위시리스트에서 샤넬 메리제인 얘기를 했었잖아.
음.
근데 이 쉐입이 딱 샤넬 메리제인 쉐입이야.
맞아, 맞아. 그리고 약간 요렇게 해진 이 디자인이 한 역할을 하는 것 같아.
우와, 여기 체인이 엄청 멋있다.
음. 근데 이거 신으면 더 감동이야.
정말 가벼워요. 언니 근데 왜 삼십육 점 오 샀어? 이거 내 사이즈인데?
이거를 근데 내가 또 삭스랑 신으려고 하다 보니까 사이즈가 조금 커지기는 했거든?
제가 신어봤어요. 언니 완전 내 사이즈야.
그치? 제가 진짜 많은 사이즈를 신어봤거든요.
응.
얘를 엄마도 같이 신고 싶어 하셔가지고 반 사이즈를 크게 사긴 했어.
응.
그냥 제가 원래 샀으면은 삼십육이 더 맞았을 것 같긴 해요.
음.
혼자 신는 거였으면.
음.
근데 이게 저도 삭스를 신고 신으니까 전혀 크지가 않더라고요.
엄청 편해요.
되게 가볍지?
응. 이거 그러면 나중에 신다가 질리면 나한테 중고거래 하면 되겠다. 완전 청청이네 오늘.
귀여워 막.
귀여워. 무엇보다 편해서 좋다.
그치?
응.
그래서 이게 그냥 예쁘게만 했으면 사실 사진 않았을 것 같은데 신어보니까 너무 편하고 가벼워서?
응. 미우미우가 약간 플랫 슈즈? 발레리나 슈즈가 되게 편하잖아.
맞아, 맞아. 이게 사이즈 구하기가 그렇게 힘들대요.
미우미우 사이즈 진짜 빨리 빠지는 것 같아. 너무 요새 미우미우가 인기여서.
그치, 그치. 어, 이 트위드 색이랑도 너무 잘 어울리는 거 아니야?
잘 어울린다. 청이 연청이라 어.
연청이랑. 그치, 그치.
완전 봄이야. 얘도 봄 자켓이랑 잘 어울리고. 어, 우리 그 청 원피스 지금 저희 이해뜸이랑 만들고 있는 거 있거든요?
음.
거기에도 진짜 예쁠 것 같아.
그치.
왜냐면 그게 좀 약간 중청이니까.
맞아. 겸사겸사 이것도 구경할 겸 미우미우 요즘에 엄청 핫하잖아. 들어가서 나도 또 잔뜩 입어보고 소비를 하고 나왔다는.
그래서 다음 편은 언니의 미우미우 소비로그입니다.
안녕.
안녕.